안녕하세요. 평생교육지원팀 손창수입니다. 오늘은 사상 처음으로 선보이는 게이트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게이트볼을 소개하는 일부 영상으로 게이트볼 스틱을 잡는 세 가지 방법과 타격 자세를 부산장애인체육회 전문 강사의 자세한 설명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챕터 1.
자, 첫 번째 오버래핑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 자신의 왼손을 잡은 상태로 오른손을 우리 왼손 검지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서 감싸는 방법으로 잡는 그립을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합니다. 게이트볼의 가장 보편적인 그립으로 많은 분들이 오버래핑 그립을 사용합니다. 골프 그립과 흡사하고 칠 때 가장 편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그립입니다.
오버래핑 타격 영상. 챕터 2. 자, 두 번째 그립, 인터로킹 그립입니다. 첫 번째 오버래핑 그립과 다르게 검지와 새끼손가락을 크로스로 교차하여 깍지로 낀 상태로 잡는 방법으로 힘이 약한 여성분이나 노약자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립입니다. 인터로킹 타격 영상. 챕터 3.
자, 마지막 베이스볼 그립입니다. 자, 이 그립 같은 경우에는 앞에 첫 번째 오버래핑, 두 번째 인터로킹 그립이 힘들 경우에 가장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그립법으로 마치 야구 방망이를 잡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잡는 그립입니다.
베이스볼 그립 타격 영상. 이번 영상은 게이트볼 1부 영상으로 게이트볼 스틱을 잡는 세 가지 방법과 타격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2부 영상에서는 게이트볼 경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이용자분들이 직접 경기에 참여하는 영상까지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이상 평생교육지원팀 손창수였습니다.